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있으니 우리가 어디로 또 다른 무엇을 쫓겠습니까? 이 말씀만 쫓게 하옵소서. 주님, 그러나 우리는 참으로 연약하여 매일 매일 또 넘어지곤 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긍휼이 날마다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하는 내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번역한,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 탄생은 주께서 선지자들에게 예언하시고 그리고 그 예언을 성취하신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대로 이 땅에 오셨으며 구약에 예언된 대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신비로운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예언은 아하스 시대에 예언된 것으로 한 아이의 출생에 관한 말씀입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은 예수님 탄생 칠백 년 전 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사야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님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었고 그리고 예언했습니다. 미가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coughs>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은 오래전부터 예언되었고 많은 이들이 기다린 사건입니다. 이 본문 외에 시편 등 수많은 구절에서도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것에 대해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뜻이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친히 인간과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비천한 피조물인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삶 속으로 들어오신 것이죠. 인간들을 위해 십자가의 수치와 모욕, 피 흘림과 죽음에 이르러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생명과 영생 그리고 천국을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높여 찬양을 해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중심으로 살폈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가 생각하고 그분의 뜻을 말이지요. 특히 예수님의 이 탄생은 칠백 년 전, 그 이전부터 예언되어진 부분이었습니다. 예언된 그대로 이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은 또 재림하신다는 그 말씀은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이 땅에서 오늘, 현재, 지금 믿음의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주님 앞에 살기 위해 믿음으로 몸부림치십시다. 주 안에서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것으로 은혜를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지금도 우리를 이끄시고 지키시는 주님, 주님만 의지하며 오늘도 살기 원합니다. 예언된 대로 오시고 그 예언 성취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이 그 모든 것에 순종하여 이루신 이 구속의 역사를 찬양하고 감사하며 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이 말씀 붙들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서기를 갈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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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과 그 보혈의 들어오나 이길라니. 예언대로 성취되는 것을 믿고 재림의 주님을 소망하며 초림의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